서울 둔촌주공을 재건축한 올림픽파크 포레온 현장에서 아파트 상가를 역대 최초로 할인 분양하기로 결정했다는 소식입니다. 입주를 시작한 지 1년이 지났어도 상가 공실이 지속되면서 선착순 계약자 일부에게 2억 원 정도를 할인할 전망입니다. 할인 분양 대상은 1층과 2층 내 일부 물량으로 알려졌으며 인하되는 가격은 1억에서 2억 원 사이입니다. 둔촌주공 상가 포레온 스테이션이 분양가 인하를 결정한 것은 남은 물량이 상당 부분 있기 때문으로 분석됩니다. 단지 내 상가 1층에서도 상당한 호실이 공실인 상황입니다. 이 같은 분위기는 최근 시장 분위기와 맞닿아 있습니다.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지난 3분기 전국 집합상가 공실률은 10.5%로 1년 전 동기 10.1% 대비 0.4% 늘었습니다. 2024년 1분기 10%를 넘어선 이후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으며 서울 공실률도 1년 만에 0.2% 증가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상가 공실 리스크와 불확실성은 주변 대단지도 상황이 비슷합니다. 송파구 가락동 헬리오시티에서도 상가 임대 안내문을 쉽게 찾을 수 있으며 최근 입주를 시작한 광진구 롯데캐슬 이스트폴도 상가가 텅 빈 수준입니다. 단지 내에는 선착순 분양과 임대 안내문 등이 걸려 있습니다. 한 전문가는 서울 강남권에서도 상가 매매 가격이 분양가 대비 30% 정도 하락하는 등 높은 가격과 수요 감소로 상가 시장 어려움이 지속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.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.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